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박창근입니다.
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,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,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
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잊어야 한다면 잊어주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날들이라는 노래 전해드렸고요. 다시금 이 통일이라는 단어를 기억하게, 또 미래에 기억날 수 있게 이런 행사가 주최된 것이 개인적으로는 다행스럽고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사실 우리는 저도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이 이산가족이잖아요. 지금은 그 통일이라는 단어가 좀 논란이 되고도 있어요. 그리고 사람마다의 생각들도 차이가 있고, 하지만 저에게는 숙제가도 같고, 어쨌거나 이 명제는 뭐랄까요, 한국 사람으로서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야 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. 좋은 행사 끝까지 마무리 잘 될 수 있도록 저도 응원드립니다. 그 남은 곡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별거겠어라는 제 노래 있는데 그 노래 전해드리고 다음을 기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파란 하늘에 울창한 소나무 둥그런 길 따라 큰 마음이 좋아라. 길마다 피어나는 햇볕 속 꿈길로 어느새 나도 저 고운 하늘이 되구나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별거겠어. 하늘과 땅 위에서 땀 흘리며 숨쉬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 하얀 구름이 나무 위에 앉아 덕담을 주고받네. 나도야 좋아라. 나무 등 돌아 기다려 앉아 잠시 쉬어가며 한자리 하자꾸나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딴 거겠어. 고마운 마음으로 서로 돕고 나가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 저 하늘을 만져보자. 가슴 열고 뛰어보자. 우리를 기다리는 저 파란 세상으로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별거겠어. 하늘과 땅 위에서 땀 흘리며 숨쉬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딴 거겠어. 고마운 마음으로 서로 돕고 나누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별거겠어. 하늘과 땅 위에서 땀 흘리며 숨쉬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딴 거겠어. 고마운 마음으로 서로 돕고 나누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별거겠어. 하늘과 땅 위에서 땀 흘리며 숨쉬며 서로를 위한 그런 세상 아니겠어.
감사합니다.